안녕하십니까, 전채원 팀장입니다. 지금 알려드릴 운동은 숄더 프레스라는 운동이고, 이제 어깨 전면을 타겟해서 쓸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우선은 앉아주신 상태에서 손잡이가 내 턱 높이 정도 올 수 있게끔 의자 높이를 조절해서 먼저 맞춰주시고, 그 상태에서 손바닥 엄지 라인 아래쪽에 무게가 받쳐질 수 있도록 꽉 쥐어주시고 먼저 밀어낸 상태로 준비 자세를 잡아주십니다. 여기서 허리가 너무 말려 있거나 너무 들려지지 않게끔 가슴을 살짝 열어준 상태로 기대주시고, 그대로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끔 눌러서 등에 힘을 준 후에 그대로 천천히 내려왔다가 귀 높이 정도 손이 오면 그대로 밀고 내쉽니다. 다시 천천히 손이 귀 높이까지 왔으면 밀어주시고, 이때 궤적을 따라서 그대로 와주시면 되고, 너무 팔꿈치가 뒤로 밀리거나 앞으로 모여 있으면 어깨나 팔꿈치 부상 위험이 있으니 궤적 따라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. 천천히 귀 높이까지 왔다가 밀어주시고, 이때 힘이 조금 불편하시거나 힘드시면 발바닥을 밀어서 상체 힘을 같이 이어서 써주시면 됩니다. 쭉 발바닥도 밟고 후.